결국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여도 안정성, 내구성, 작업의 편의성까지 모든 부분에서의 3M 절연 테이프는 확연한 차이를 보여줍니다. 0도와 80도 사이의 테스트, 현재 온도 34도입니다. 어제 이 시간에 밖에다가 방치를 해둔 상태고요. 환경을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하나는 그냥 접착력 테스트고, 한 개는 노곤노곤해졌을 때 얼마나 잘 서로끼리 붙어있냐를 테스트를 진행해놨는데 잘 붙어있고 깔끔하게 떨어졌어요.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하게 떨어졌어요. 비틀어도 잘 붙어있어요. 풀리거나 밀리거나 하는 것 없이 안 밀려요. 이거 봐. 자, 얼려놨죠. <laughs> 영하 20도에서 24시간 방치했습니다. 보통은 끊어집니다. 자, 떼봅니다. 오, 야, 괜찮다. 접착력이 충분히 느껴지고 멀끔하게 잘 떨어졌어요. 얘네 오늘 엄청 잘 만들었네. 그리고 영하의 온도에서도 신축력이 얼마나 유지가 되는지 잘 늘어나요. 잘 늘어나요. 끊어지지 않습니다. 자, 늘어났다가 얘를 놨을 때 돌아오는 복원, 그렇죠. 이렇게 돌아오는 복원력도 짱짱한 걸 볼 수가 있어요. 감을 때, 야, 이거를 손맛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낭창낭창하게 너무 잘 늘어나거나 안 늘어나거나 손맛이 안 좋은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근데 3M 절연 테이프는 감다 보면 적당한 탄성과 쫙 감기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다 감고 쫙쫙 눌렀을 때 쫙 붙어 들어가는 탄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감았을 때 감기는 느낌이나 이런 떨어지는 느낌들이 너무 좋아요.